그런 어, 물질로 이루어진 것 같아요. 하지만 시인은 이거를 이제 칠십 세 생일에 선물로 받고 하나의 사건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그 영감을 받아서 이제 시를 쓰게 됩니다. 자, 어, 이 시가 길어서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같이 읽어볼 텐데 시, 길어서 처음, 어, 첫 연하고 마지막 두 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읽을 때는 지난, 어, 시간에 나희덕 시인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시를 소리내서 읽는 것이 중요한데요. 특히 시적 사건에서 시가, 어, 우리 독자에게 사건으로 다가오기 위해서는 이 시가 가진 이 음성 또는 물질성을 통해서도 우리 신체에 전달이 되면서 우리 육체에 이제 반응을 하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사건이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소리 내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영어하고 우리말이 있는데, 어, 제가 영어로 읽고 여러분들이 우리말로 그러면, 아니면 영어 하나만 읽을까요? 네. 영어 하나만 읽을까요? 여기 해석은 나와 있으니까 그러면 바로바로 보시면서 네, 하겠습니다. 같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I have heard that hysterical women say they are sick of the palette and the fiddle bow of poets that are always gay. For everybody knows or else should know that if nothing drastic is done, aeroplane and zeppelin will come out, pitch like King Billy bomb balls, and until the town lie beaten flat. 그렇죠. 잠시 한번 보시고요. 네, 지금 이 첫 연에서 이 시인은 히스테릭한 여성들이, 여인들이 이제 말한 내용을 소개합니다. 즉, 이 여성들은 예술가들을 싫어하는 것 같아요. 왜 싫어하죠? 네, 한량이니까. 네, 한량이니까 싫어합니다. 아, 지금 어떤 상황이죠? 여기 보시면 비행기나 예, 제플린 폭격기가 출현해서 마을이 평평해질 때까지 막 폭탄을 막 투여, 막 투하하고 있는 이 전쟁 상황에 혼자 이렇게 바이올린이나 막 이렇게 고상하게 그림 그리고 또 시를 쓴다니까 얼마나 한량 같겠어요. 그렇죠? 속 터지죠. 그래서 이 예이츠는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예술가가 할 수 있는 일, 이런 위기의 상황, 위기의 시대에 예술가가 할 수 있는 일이 뭘지, 예술의 본질이 뭘지에 대해서, 어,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예술이 어떻게 우리 현실에 작용하는지를 이제 마지막 파트로 가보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아까 처음에 말, 그 보여드린 그 작품 있죠? 거기에 나타난 작품이 묘사가 됩니다.
가볼까요? Two Chinamen behind them a third are carved in lapis lazuli. Over them flies a long-legged bird, a symbol of longevity. The third, doubtless a serving man, carries a musical instrument. 네. 자, 중국인들이 보이고요. 아마 세 명인데 나중에 마지막이 이제 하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악기를 들고 따라다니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리고 위에는 동양화에서 자주 등장하는 그 학이 참 나타나면서 되게 진짜 정말 오리엔탈한 이미지가 나타나 있습니다. 지금 거기에 대한 묘사입니다. 즉 예술 작품에 대한 묘사입니다. 자, 자 여기서 이제 시인이 어, 어떤 것을 발견하게 되는지 다시 또 한번 보겠습니다. There on the mountain and the sky, on all the tragic scene they stare. One asks for mournful melodies. Accomplished fingers begin to play. Their eyes meet many wrinkles, their eyes, their ancient, glittering eyes are gay. 아, 죄송한데 하나 건너뛴 것 같죠? 아, 네, 죄송합니다. 네, 그 청금석에 나타난 다시 두 번째 이미지, 아까는 그 학과 그 중국 사람들이었는데 두 번째 이미지입니다. Every discoloration of the stone, every accidental crack or dent seems a watercourse for an avalanche, or lofty slope where it still snows, though doubtless plum or cherry branch sweetens the little halfway house those Chinamen climb towards, and I delight to imagine them seated there. 네, 밑에 잠깐 한번 읽어보실까요? 네, 지금 이 연에 나타난 이미지가 이제 시인의 상상력이 지금 발현되는 순간입니다. 그 특히 이 처음 사행에서 그런데요. 이 광물, 이 그 돌에 난 모든 변색과 우연히 난 균열과 패인 자국이 뭐뭐처럼 예, 보이네라고 했죠. 그래서 그 사실 어, 원래 광물에서는 직접 새기지 않은 걸 수도 있는데 그 어떻게 우연히 난 이, 이 움푹 들어간 이것도 마치 하나의 이미지처럼 지금 시인의 마음속에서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가상의 세계 또는 있을 법한 그런 세계가 지금 시인의 마음속에 지금 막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예술과 시의 세계가 지금 시인의 마음속에서 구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칠 행과 팔 행도 보시면 마지막 이 두 줄을 보시면 And I delight to imagine them seated there. 그래서 비록 여기에서 이, 이 중국 사람들이 어, 앉아있진 않지만 아, 자기 마음속으로 아, 거기 앉아서 이렇게 악기를 연주하고 있으면 참 좋겠다라고 상상을 하면서 하나의 자신만의 세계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시인은 이 하나의 돌덩어리가 시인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어, 사건으로 다가오는 순간입니다. 이제 어, 마지막 파트를 읽어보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There on the mountain and the sky, on all the tragic scene they scare, stare. One asks for mournful melodies. Accomplished fingers begin to play. Their eyes with many wrinkles, their eyes, their ancient, glittering eyes are gay. 네, 이 비극적인 장면들을 지금 이 중국 사람들은 멀리서 보면서 구슬픈 가락을 연주를 하고 있습니다. 자, 아까 보면 이 중국 사람들은 아까 제 처음 읽었던 연 있죠? 거기에서 historical 한 여성들이 비판했던 그 예술가들, 한량들을 지금 의미하죠. 정말 이런 그 이 tragic scene, 이 두 번째 줄에 있는 비극적인 장면들, 네, 이 비극적인 장면들을 보면서 연주나 하고 있는 것이 과연 이 합당할까요? 그렇죠? 근데 이게 정말 예술가들이 하는 일인가 봐요. 네. 이렇게 본다면 이 사람들은 그것도 즐거운 눈으로, 자기와는 상관없는 것처럼 즐거운 눈으로 보고 있다니 정말 한량 중에 한량이고 정말 자아도취에 빠진 예술가들일까요? 하지만 이 사람들의 눈, 눈을 묘사한 장면들을 보면 단순히 그런 현실을 도피한 사람들 같지는 않습니다. 여기 영어로 되어 있는 이 stare 또는 여기 응시한다라는 말은 뭔가의 의지를 가지고 대상을 바라볼 때 쓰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단순한 도피주의나 회의주의, 회의주의자가 아니라 세상에 대해서 정확한 인식 또는 현실이 비극적이라는 것을 지금 인식을 하고 그것을 마주하면서 이 세상에 대해서 슬픈 또는 구슬픈 멜로디를 지금 연주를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이제 예이츠가, 예이츠가 인식한 예술가의 역할이고 시인의 자세입니다. 즉 예이츠한테 예술가는 현장으로 뛰어 들어가서 현장을 바꾸어, 바꾸고 이 현, 현장을, 현실을, 현실에서 혁명을 일으킨 것이 아니라 현실과 일정한 거리를 두고 그 거리에서 어떤 진정한 어떤 미메시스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있음직한 세계에 있고 하지만 이 예술 작품이 현실에 귀속되지도 않고 그렇죠? 그래서 어떤 이 현실의 어떤 막강한 힘으로부터 어 약간 이거를 자기만의 고유한 영역을 지키면서도 여전히 현실과 맞닿아 있는 이 예술적인 거리, 예, 이 예술과 현실로부터의 이 긴장, 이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어, 예이츠가 바라본 예술의 세계, 그리고 여기서부터 어떤 자신의 시적인 사건이 일어나는 어, 거리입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어, 예이츠의 시를 보면서 그 작품을 통해서 그 어, 시적 사건을 발견하는 경험이었고요. 이번에 두 번째 시는 셰이머스 히니의 어, 톨런드 상회라는 시에서 어, 시를 살펴보겠습니다. 네, 셰이머스 히니는